자, 옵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옵션에 대해서 일단은요, 교차 차트를 만들 줄 알아야 됩니다. 교차 차트를. 그래서 이 교차 차트를 꼭 보시기를 바랍니다. 뭐 교차 차트를 갖다 여러 가지로 만들 수가 있는데, 일단 이번 주에는 요 2.50에 대해서 자주 2.50으로 가지고 그 장을 볼 수 있도록 요 훈련을 갖다가 이걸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제 2.50이 요 분홍선이거든요. 요 분홍선인데, 요 분홍선을 2.50을 2.50 전후에 있는, 전후 2.50을 중심으로 있는, 2.50을 중심으로 있는 콜과 풋을 2.50 주변에 있는, 그러니까 아침에 딱 켜가지고 어제 장을 맞춰놓고 보면은 그 2.50 주변에 있는 콜이 나타나게 되죠. 그죠? 그러면은 요 두 개를 갖다 교차 차트를 만드는 거야. 교차 차트를. 알겠다. 3번. 교차 차트를 딱 만들고, 그 다음에 이렇게 2.50을 갖다가 라인 선을 그어 놓으세요. 2.50에 선을 딱 이렇게 그어 놓으세요. 알겠죠? 그죠? 요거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아, 나는 교차 차트 만들 줄 모릅니다. 그러면은 저한테 문자로 넣어 놓으세요. 특강을 통해서 요걸 갖다 빨리 만들어야 돼요. 교차를 봐야 됩니다. 그리고 요 위에다가는 이제 우리 선물 차트를 갖다가 올려놓는 게 좋아요. 이렇게 같이 보는 것이. 그럼 이제 오늘 장을 한번 봅시다. 자, 오늘 장은 여기서 보면은 자, 이 행사가에서 제일 먼저 뭐가 일어났는가 하면은 요것이 지금 풋 375입니다. 오늘 이제 풋 375의 행적을 한번 보자 이거죠. 행적을. 예. 보면은, 자, 첫째 뭐가 일어났는가 하면 교차가 일어났습니다. 교차가 일어났는데, 교차 중에서도 뭐가 일어났는가 하면은 교차 실패가 일어났습니다. 이걸 갖다가 이제 약해서 교실이라고 하죠. 요거 알겠다 5번.
교차 실패가 일어났잖아. 교차 실패가 여기서 이 교차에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간단하게 생각해요. 여기서 이거 뭐 콜하고 풋이, 이거는 콜이고 이거는 풋이, 여기서 교차를 했는데 서로 어긋났잖아. 어긋났잖아. 그래서 이걸 갖다 교차 실패라 그럽니다. 교차 실패. 아, 알겠다. 7번. 이걸 갖다 교차 실패라 그럽니다. 교차는 뭐예요? 교차는 이게 콜이고 이게 풋이면은 이것이 요 콜이 계속 이렇게 빠지는 거야. 계속 빠지고 풋은 계속 이렇게 올라가고, 이러면 이거는 이제 교차승이죠. 이거는 이제 교차 실패죠. 교차패란 말이에요. 교차패. 그래서 실패, 교차 실패라 그럽니다. 교차 실패. 그래서 제일 먼저 뭐가 일어났는가 보시면은 교차 실패가 일어났다. 아, 그렇구나. 9번. 제일 먼저 풋 375가 오늘 보면은 교차 실패가 일어났습니다. 그죠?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를 보니까 풋이 지금 보면 뭘 붕괴요? 2.50을 붕괴하죠. 2.50을 붕괴한다. 아, 그렇다. 1번. 풋이 2.50을 이제 붕괴를 하죠. 요거 여기를 한번 더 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요 풋이 이제 또 2.50을 이렇게 붕괴를 하잖아요. 그죠? 오늘 풋 375가 제일 먼저 교실이 나타났고, 교차 실패. 두 번째는 2.50을 붕괴를 하죠. 그러면 왜 2.50입니까? 왜 2.50입니까? 아, 우리가 오늘 2.50을 갖다가 기준으로 보겠다는 거야. 2.50을 기준으로 보겠다는 거야. 그래서 아침 시작 전에 2.50 주변에 있는 콜과 풋을 교차 차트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다른 의미는 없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3.0을 하면 안 됩니까? 됩니다.
나는 1.20을 하고 싶다. 1.20 해도 됩니다. 되는데, 왜 2.50이냐? 요거는 지난 시간에 2.50의 중요성을 세 가지를 이야기를 했죠. 그렇다 3번. 자, 콜이 드디어 이제 날아가기 시작합니까? 이야기 했잖아요. 다른 분들은 했잖아요. 자, 했죠. 첫째는 뭐예요? 첫째는 행사가가 2.50, 2.50이다. 두 번째는 뭐예요? 행사가가 2.50이다. 두 번째는 뭐예요? 만기 결제 지수하고 관련이 있다. 그죠? 세 번째는 뭐예요? 상대가 2.50 도달이다. 즉 뭐예요? 목표가로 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 이 중요한 세 가지를 이야기했는데, 그러면 이제 2.50을 붕괴를 했단 말이죠. 자, 붕괴를 하고 또 봅시다. 그럼 일단 요 붕괴를 하면 어떡합니까? 요 밑에 콜, 풋이 붕괴를 했으니까 요 콜이 1.94가 어디로 온다는 거예요? 2.50을 오겠다는 거예요. 물론 반드시는 아닙니다. 반드시면은 뭐 오늘 뭐 이런 데서 아무 데서나 매수해버리면 되잖아. 근데 매수를 못 하잖아. 조마조마 해가지고. 예. 근데 이제 가면은 요 콜이 2.50이 목표가다, 그 이야기입니다. 아, 알겠다 5번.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풋 375가 오늘 이쪽에 자꾸 쓰게 되는데, 풋 375가 첫 번째 교차 실패가 일어났고, 두 번째 2.50을 붕괴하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풋 375의 시가가 얼마예요? 시가. 우리가 시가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잖아요. 375의 시가가 풋 375 아니고 풋, 이 풋이 얼마요? 풋 375? 풋 375의 시가가 2.41죠. 2.41. 그렇다 7번. 오케이. 요 2.41잖아.
자, 그러면은 또 요 보면 2.4 하나가 지금 여기 있는데 2.4 하나도 지금 또 붕괴를 하죠. 자기 시가를 붕괴하는 거야. 그럼 이제 교차 실패가 나고 2.50 붕괴하고 자기 시가도 붕괴한다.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매수장 확정이라고 봐야 돼요. 매수장 확정이다. 이렇게 봐야 돼요. 예. 이렇게 봐야 된단 말이죠. 가격으로 생각할 때, 그죠? 1, 2, 3 이제 세 개가 다 이렇게 해당이 되는데, 해당이 되면은 요거는 매수장 확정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하느냐? 여기 보면은 이제 2.38 있죠. 자, 2.38은 교차를 할 때 콜의 저가입니다. 교차를 한 행사가의 저가야. 저가. 그런데 상대 저가도 또 붕괴를 해요. 또 붕괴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시장이 매수장이 되었다, 그 이야기입니다. 설명을 들으니까 조금 이해가 된다. 9번. 그렇게 해서 매수장이 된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은 다른 분들은 교차 실패나고 2.50 붕괴하고 자기 시가도 붕괴하고 또 요 싸웠잖아. 이 콜과 풋에서 싸운 콜의 저가도 붕괴하고, 그러면은 뭐예요? 완성이자 완성, 완성. 와우, 완성이잖아, 완성. 완성이란 말이야. 그죠? 그렇게 해서 오늘 사실 오늘 미장은 많이 내렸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뭐가 남았습니까? 뭐가 남았어요? 이제 그러면은 여기 이제 매수로 이제 확정이 됐다고 보고, 그 이제 뭐가 남았습니까? 이제 목표가가 남았죠. 목표가가. 그럼 이제 이 목표가는 이제 풋이 붕괴를 했으니까 콜이 목표가를 와야 된단 말이에요. 콜이 이제 2.50이 자기 목표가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그 결과를 한번 봅시다. 자, 이 콜이, 자, 이 콜이, 자, 뭐야?
자, 그래서 이제 이 콜이 요렇게 2.50에 도달하는 걸 갖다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콜이 2.50을 갖다가 도달한다고 그걸 알았으면은 뭐 아무데나 매수하면 되지 않습니까? 매수하면 되죠. 근데 이제 갈지 안 갈지가 이제 그게 아주 이제 신경을 곤두쓰이게 만들죠. 그래서 반드시 가는 거는 내가 아니라 그랬습니다. 반드시 간다 그러면은 뭐 집 팔고 논 팔고 뭐 막 사재끼면 되죠. 그렇지는 안 돼. 반드시 갈지 안 갈지는 모르는데 간다면은 2.50이 목표가가 된다, 그 이야기입니다. 이해된다, 1번. 예. 그죠? 예. 자, 그 대신에 이제 이럴 때, 네가 갈 거냐 안 갈 거냐는 이제 뭐에 달렸어요? 수급에 달렸죠. 수급에. 그래서 오늘 보면은, 수급이 빵빵하게 세게 들어오잖아요. 세게 들어오니까 가면은 2.50에 가겠다는 생각에 우리가 여기까지 올라올 때는 일단 매도는 안 했단 말이죠. 일단 여기서는 매도를 안 하고 이제 요 위에 올려놓고 나서 매도를 했어요, 우리가. 그래서 가면은 2.50을 갈 수가 있으니까 매도를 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줘도 아주 효과를 100% 볼 수가 있는 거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또 가다가 또 이렇게 또 가다가 2.50을 가야 되는데 가다가 또 못 가면은 오늘 여기가 또 고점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떻게 될지를 갖다 모르는 거죠. 이제 그럴 때 이제 수급을 보면서 가면은 2.50을 갈 수 있겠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매수를 잡으려고 애를 쓰는데 좀 이런 데서 한 틱 탁 빠져줬으면은 잡았을 것이고, 이런 데서도 한 틱 딱 빠져줬으면 잡았을 것이고, 근데 안 주고 그냥 오늘 내뺐죠. 내뺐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옵션 교차 차트를 이용해서 교차 차트와 2.50을 이용해서 시장을 갖다가 보는 방법입니다. 그러면은 이 방법으로 보려 그러면은 수급은 안 봐야 됩니다.
뭐 수급, 시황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오로지 요 가격을 보고 네가 그러면은 네가 이렇게까지 다 했으면은 아, 이거는 매수장으로 봐야 된다. 이제 이렇게 보고 매수하고 장이 돌변할 수가 있으니까 꼭 손절을 잡고 진입을 하면은 옵션 가격은 만점이다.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정리를 하자면은 풋 375가 첫째, 교차 실패가 일어났다. 두 번째, 2.50을 붕괴했다. 붕괴. 세 번째, 자기 시가 2.41죠. 시가 2.41를 붕괴했다. 그러면 네 번째, 상대 저가, 콜 저가죠. 상대 저가 2.38을 붕괴했다. 이렇게 매수장으로 볼 수 있는 근거가 이렇게 많은 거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풋이 콜이 2.50 도달했다. 목표가를 도달했다. 아주 오늘 풋이 아주 정상적인 자기 시세의 길을 냈다. 그 풋이 내려오니까 선진은 상승이죠. 그렇게 해서 항상 이 옵션을 교차 차트를 만들어 놓고 자꾸 장을 갖다가 보는 거는 아주 유용하다. 어떻게 보느냐, 그런 보는 방법을 제가 요렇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면은 항상 이렇게 나오느냐? 그렇지 않고 2.50을 먼저 2.50을 붕괴하고 교차 실패가 날 수도 있고, 시가를 붕괴하고 2.50을 나중에 또 붕괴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그죠? 예, 그러나 오늘은 이제 이렇게 됐다. 그래서 이 교차 차트를 가지고 자꾸 이렇게 돌려보면서 생각을 하시면은 옵션의 가격이 눈에 보일 겁니다. 예, 잘 들었다. 3번.